오백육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clears throat> 오백육십삼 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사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자신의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자신의 아이를 만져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바래서입니다. 부모라면 어당 자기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축복받기를 싫어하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당시 유다, 유대 문화에서도 훌륭한 랍비나 선지자나 제사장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를 해주기를 바랬습니다. 자신의 아이를 만져주시고 사랑해 주기를 원했던 것이지요. 이런 순수한 마음으로 부모들은 자신들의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데려온 것입니다. 이러한 순수한 부모들의 마음에 찬물을 끼얹는 일을 제자들이 하고 말았습니다. 제자들 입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정신이 없는데 귀찮은 존재로 여겨지는 어린 아이들까지 데리고 와서 서로 만져달라고, 예수님이 축복해 주시면 좋겠다고 기도해달라고 요청하니 얼마나 짜증이 나고 귀찮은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제자들이 그 부모들에게 오늘 본문에 보면 꾸짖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꾸짖다 하는 말이 원어로 에피티마 하는 말인데 비난하다, 책망하다, 질책하다, 혼을 내다 그런 뜻입니다. 그 부모들에게 아주 심하게 혼을 내고 지책을 하고 야단을 친 것입니다. 우리 예수 선생께서 얼마나 피곤하겠냐고, 왜 이렇게 귀찮게 아이들을 데리고 오냐고, 이 아이들 때문에 얼마나 분잡스럽냐고 그렇게 야단을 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라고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장면을 보시고 오히려 제자들 향하여 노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노하셨다 하는 말이 아가낙테오 하는 말인데 분개하다, 매우 불쾌 여기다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으로 생각하면 그 누구라도 다 용납하고 받아주는 그 예수님이신데 죄인도 세리도 창기까지도 용납해서 함께 식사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시는 그 주님이신데 그 어린아이조차 제자들이 아주 부모들에게 야단을 치고 하면은 우리 예수님의 체면이나 예수님의 성품을 생각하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매우 불쾌하게 여기고 분개해서 오히려 제자들에게 노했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내게로 데려오는 것을 금하지 말아라. 그들 용납해라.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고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흔히 어린아이들은 순수함과 겸손함의 상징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요. 근데 여기에서는 좀 그런 의미보다는 유대 사회에서는 어린아이는 숫자에도 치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취급받지 못한 존재입니다. 별 볼일 없는 존재요. 매우 귀찮은 존재로 그렇게 생각됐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떠한 사람일지라도 어떠한 존재라고 할지라도 설령 어린 아이라고 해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귀한 존재이며 이 또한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을 얻어야 할 존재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또 당시 유대 사회는 공동체 사회입니다. 작은 마을 부락 단위로 가족 공동체로 형성되어 있어서 서로의 집에 대해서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 숟가락이 몇 개 있는지, 그 사람이 사는 형편이 어떤지, 그 가정은 어떤 상황이 있는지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이런 소문은 동네에서 서로 어울려 돌아다니고 있는 어린 아이들에 의해서 잘 전파되었습니다. 어쩌면 제자들이 이런 어린 아이들이 와서 괜시리 좋지 않은 이상한 소문을 낼까봐 노심초사해서 이 어린 아이들을 오지 못하도록 금한 것은 아닌가 그렇게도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가 천국 복음이 전파되기를 바랬습니다. 어른들과는 달리 어린아이들은 계산하거나 머리를 굴리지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사심 없이 본 것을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환영하고 영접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이런 어린아이들과 같은 같이 받들지 않으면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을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편견과 차별의식 속에 있는 우리들의 생각을 내려놓으라는 것이죠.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영접할 수 있는, 내가 보고 느낀 대로 천국 복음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주님, 나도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 본 것 그대로 주님의 나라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